매직쉐프는 버튼 하나로 일반 청소기에서 카페트까지도 다 먼지와 그런 세균들을 쏙쏙쏙 잘 잡아내 드립니다. 이런 부분까지 골, 세균, 곰팡이, 미세먼지까지도 한 번에 싹 다 청소해 드리는 게 바로 매직쉐프입니다. 너만 파냐? 나도 판다. 안녕하세요. 아이셀투 스마트 호스트 최은주입니다. 매일 하는 청소를 조금 더 속 시원하게 깔끔하게 할 수는 없을까요? 매직쉐프 진공청소기면 가능합니다. 눈에 보이는 먼지부터 보이지 않는 먼지까지 쏙쏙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음, 저는 어, 매일 아침 정말 바쁘게 집을 나서다 보면 아, 오늘도 청소 못했다 이러면서 집을 나설 때가 정말 많았거든요. 제가 가지고 있는 청소기가 워낙 크고 또 묵직하다 보니까 청소를 하려고 하면 진짜 큰맘 먹고 하, 심호흡 한번 하고 청소를 해야 될 정도로 청소가 힘든데, 청소기가 진짜 사용하기가 어렵고 불편하면 더 자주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매직쉐프 같은 경우는 정말 써보면 써볼수록 아, 청소기 정말 잘 만들었다, 청소가 잘 되는 건 물론이고 사용하기가 너무 편하다, 그런 생각 하실 겁니다. 근데 디자인도 또 매일 쓰는 거다 보니까 따져보셔야 되는데 일단은 너무나 깔끔합니다. 전체적으로 블랙 컬러, 그리고 약간의 그런 차콜 컬러, 그리고 이 바퀴 부분 같은 경우는 톤 다운된 블루 컬러인데 어, 집안 어느 곳에 두더라도 청소기가 되게 색깔이 화려하거나 튀면은 되게 지저분해 보이거든요. 근데 매직쉐프 청소기 같은 경우는 컬러 자체 조합이 굉장히 조화로우면서 깔끔하기 때문에 집안 어느 곳에 두더라도 조금 더 인테리어 효과까지도 누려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유선 청소기 하면 다들 되게 큼지막하고 묵직한 그런 청소기 많이 생각하셨죠? 매직쉐프는 유선 청소기의 그 강력함은 그대로 가져가면서 사이즈는 딱 적당한 사이즈. 여성분들이 들고 옮기셔도 무겁지 않으면서 정말 딱 보관하기도 사용하기도 너무나 알맞은 그런 크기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사이즈에서도 또 한 번 감동하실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청소기의 가장 중요한 건 청소가 얼마나 잘 되느냐겠죠. 제가 우선 바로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자세히 설명을 해드릴게요. 거치대에서 쭉 뽑아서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 제가 자른 종이를 준비했습니다. 짠! 이렇게 뿌리고 나서 왼쪽에 전원 버튼이 있습니다. 전원 버튼을 눌러주시면 바로 시작이 되는데 청소가 이렇게 깔끔하게 순식간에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사용하면서 느끼셨어요? 전원 버튼이 이렇게 왼쪽 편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은 손으로 버튼을 눌렀지만 실제로 바닥에 두고 사용하실 때는 그냥 발로 툭 하고 누르시면 전원 버튼을 언제든지 켰다가 껐다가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좋은 점은 오른쪽 편에는 코드 복귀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역시나 청소가 다 끝난 다음에 발로 살짝만 눌러주시면, 제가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버튼을 살짝 눌러주시면 이 코드가 슝 하고 안으로 들어갑니다. 제가 지금 잡고 있어서 살짝 이제 덜 들어가는데 코드가 이렇게 편하게 정리될 수 있도록 코드 복귀 버튼까지 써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헤드 부분 되게 중요하잖아요. 청소 헤드 부분이 진짜 어떻게 돼 있느냐에 따라서 청소가 마무리가 조금 더 깨끗하게 깔끔하게 될 수가 있거든요. 근데 헤드 부분이 일단은 자유자재로 다 돌아갑니다. 헤드 부분이 이렇게 숭숭숭숭 다 돌아가는데 위로도 이렇게 돌아가고, 그리고 아랫부분에 위쪽에 보시면 약간의 솔과 고무가 이렇게 쏙 하고 숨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제가 왼쪽 편에 있는 버튼을 이렇게 살짝 누르잖아요. 그럼 짠 하고 청소용 솔과 고무 부분이 쏙 하고 드러납니다. 일반적으로 그냥 청소하실 때는 버튼을 눌러주신 다음에 이 상태에서 청소를 하시면 되는데, 카페트라든지 조금 더 강력한 흡입력을 요구할 때에는 버튼을 살짝 눌러주시면 이렇게 청소용 솔과 고무가 나오기 때문에 바닥에 있는 먼지와 그런 세균들을 쏙쏙쏙 잘 잡아내 드립니다. 이런 부분까지 골라서 사용해 보실 수가 있는데, 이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그 틈새 노즐까지 같이 드리기 때문에 그냥 청소하실 때는 이렇게 헤드를 사용하시면 되는데, 뒤쪽에 이렇게 살짝 빼주시면 틈새 부분까지 놓치지 마시라고 틈새 노즐까지 이렇게 쏙 끼워서 사용하시면 문틈이라든지 창문틈이라든지 어느 곳 하나하나 놓치지 않고 이 틈새 노즐로 먼지를 진짜 곳곳에 숨어있는 먼지까지 다 청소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두 가지 노즐로 골라서 사용해 보시는데, 기본적으로 드리는 이 노즐에도 이렇게 청소용 솔이 숨어 있다는 거 한 번 더 기억해 주시고요. 어, 그리고 또 하나 정말 포인트는 어, 굉장히 고가의 청소기에서 많이 나오는 그런 필터예요. 바로 헤파 필터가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청소 다 하시고 나서 먼지 제거하실 때는 뒤쪽에 있는 버튼을 살짝 눌러서 들어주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이쪽 부분에도 역시 버튼을 살짝 눌러서 오픈하시면 먼지를 이렇게 버리실 수가 있는데, 이 안에 바로 헤파 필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비싼 그 청소기에 많이 들어있는 헤파 필터인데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게 정확히 뭔지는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헤파 필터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먼지, 미세먼지, 세균까지도 다 제거를 해드립니다. 우리가 청소를 하면서 눈에 보이는 먼지나 쓰레기들은 당연한데 보이지 않는 먼지까지 조금 깨끗할 수는 없을까? 이런 생각 정말 많이 하셨잖아요. 근데 헤파 필터가 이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우리 아이들 침구 그리고 뭐 아이들 호흡기 때문에 참 걱정이 많으실 텐데 침구라든지 바닥에 있는 그런 먼지들, 세균, 곰팡이, 미세먼지까지도 한 번에 싹 다 청소해 드리는 게 바로 매직셰프입니다. 강력한 모터가 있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먼지나 쓰레기는 당연하고요. 카페트의 먼지는 당연하고요. 헤파 필터로 또 한 번 눈에 보이지 않는 먼지까지 청소해 드리는 게 바로 매직셰프입니다. 어, 주부님들 정말 하실 거 너무 많잖아요. 청소에 빨래에 아이들까지 케어해야 되고 정말 할 게 너무나 많은데 매일 하는 청소가 조금 힘들어지면 정말 그게 또 스트레스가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매일 하는 청소를 조금 더 깔끔하게 확실하게 해드릴 수 있는 게 바로 지금 보시는 매직셰프입니다. 디자인 너무 깔끔하죠? 어느 곳에 두더라도 정말 잘 어우러지는 그런 블랙과 차콜 컬러인데 사이즈도 굉장히 컴팩트하지만 어, 유선 청소기라서 굉장히 강력한 흡입력까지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헤드 부분도 일반 헤드, 틈새 노즐로 번갈아 가면서 사용해 보실 수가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카페트까지도 깨끗하게 청소해 보실 수 있는 게 바로 매직셰프입니다. 특히 카페트 청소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저희 어머니도 카페트 청소 한번 하려고 하면은 항상 그 브러쉬로 막 긁어내서 머리카락이든지 먼지든지 그렇게 청소를 하셨었어요. 일반 청소기의 흡입력 가지고는 카페트의 그런 먼지라든지 깨끗함을 유지할 수가 없었는데 매직셰프는 버튼 하나로 일반 청소기에서 카페트까지도 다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청소용 솔부터 이 고무까지 싹 다 나오기 때문에 주부님들의 정말 골치였던 그 카페트 관리까지도 조금 더 수월하게 해드립니다. 매일 하는 청소가 아, 이렇게 속 시원할 수 있다니 그런 생각을 매직쉐프 청소기를 써보시면 느끼실 겁니다. 어느 곳에 두더라도 정말 우리 집의 디자인, 인테리어 해치지 않으면서 유선 청소기로 정말 깔끔하면서 강력한 흡입력 그리고 헤파 필터로 또 한 번 미세먼지, 곰팡이, 정말 보이지 않는 그런 먼지들까지도 깔끔하게 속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어, 정말 매일 하는 것도 조금 더 그 과정이 줄어들고 간편해지면 좀 괜찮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아무리 하기 싫더라도 해야 되는 게 또 청소잖아요. 근데 그런 청소를 조금 더 속 시원하면서 강력하고 확실하게 해드릴 수 있는 청소기, 매직쉐프 진공청소기였습니다. 이상 아이셀투 스마트 호스트 최윤주였습니다.
너만 파냐? 나도 판다. 안녕하세요. 아이셀투 스마트 호스트 정유주입니다. 아이셀투에서는 늘 새롭고 생생한 정보들이 가득하니까요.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구독하기 바로 눌러주실 거죠? 고맙습니다.
너만 파냐? 나도 판다. 안녕하세요. 아이셀투 스마트 호스트 최윤주입니다. 아이셀투에서는 늘 새롭고 생생한 소식들이 가득가득하니까요. 많은 좋아요와 관심 부탁드립니다.